아저씨 멋있다.
멋있어. 아, 창피해. <laughs> 부끄러운 건 내 몫이지. 자, 쿠팝 GS 예정가의 조건 안 나가는데요? <laughs> 내가 무거운가? 자, 모래사장에서는 파묻히고 있습니다. 꿀렁꿀렁. 제 몸무게로 이 서스펜션 꿀렁꿀렁 보이세요? 부드럽죠? 자, 도전! 안녕하세요. 준희네 전동클라쓰의 준희 사장입니다. 자, 오늘 이 바닷가 앞에서 제가 좋은 제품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 쿠팝이라는 제품인데 기존에는 이름이 쿠팝, 요번 업그레이드 된 제품은 쿠팝 GS입니다. 자, 그럼 뭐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이 서스펜션이 없던 부분 때문에 승차감이 부족했다라는 의견들이 많아서 앞쪽에 서스펜션이 추가가 된 제품으로 나왔습니다. 그 외에 배터리가 LG에서 삼성 걸로 바뀌고 수급에 따라서 바뀌고 있습니다. 그럼 기본 스펙부터 좀 알려드릴게요. 기본은 모터 48V의 정격 출력이에요. 기본 1200W고 최대 출력은 2000W가 넘기 때문에 저 같은 체격을 가진 사람도 거침없이 오르막을 힘차게 올라가는 모터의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배터리는 48V에 26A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전기 소모율이 굉장히 좋아요. 연비가 좋아요. 아무래도 모터의 용량이 크다 보니까 연비가 잘 나온다는 게 큰 특징입니다. 이 속도는 기본 25km 나와 있고요. 제가 테스트 할 겸 판매할 때는 풀어드리진 않지만 속도 해제를 풀렀을 때는 약 40에서 45km를 언덕에서도 쭉쭉 받쳐주는 그러한 힘과 스피드를 다 갖춘 미니 전동 스쿠터입니다. 저랑 한번 쿠팝 GS 주행 성능을 알아보러 가시죠! 준희 사장이 좋아하는 미니 전동 스쿠터 바로 쿠팝 GS입니다. 쿠팝 GS는 앞에 서스펜션이 추가된 25년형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기존에 서스펜션이 없어서 너무 좀 딱딱하고 이 불규칙한 노면이나 방지턱 넘을 때 허리에 충격이 좀 많이 간다, 그런 이야기들이 많아서 앞에 서스펜션 부분을 좀 추가를 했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꿀렁꿀렁 거리는 모습 보일 수 있죠. 승차감이 좀 더 좋아졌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이 앞에 방지턱 한번 넘어볼게요.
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충격이 신체에 덜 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. 쿠팝 GS 제품은 오프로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런 좋은 도로 사정에도 약간의 이질감이 있어요. 타이어가 깍두기처럼 좀 무늬가 달렸기 때문에 부드러운 질감은 아닙니다. 순간적으로 제가 한번 좀 달려볼게요. 자, 제동력도 한번 볼게요. 오, 승차감 볼게요. 오! 세그웨이의 자이버처럼 이 제품 또한 유압 브레이크로 되어 있고, 유압 브레이크 바이크에나 들어가는 이 캘리퍼나 디스크가 참 좋은 게 들어가 있죠. 그러다 보니까 급브레이크를 잡았을 때도 훌륭한 제동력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준희 사장이 좋아할 만한 그런 제동력, 이 훌륭한 모터의 출력, 삼성 배터리의 26A. 으아! 쿠팝 GS 모터 출력과 높은 배터리 용량, 그리고 알맞은 제동력까지 빠질 게 없습니다. 요즘에는 미니멀한 스타일의 이런 제품들이 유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제품 갖고 계시면 만족감이 상당히 있을 겁니다. 자, 준희 사장 간단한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